여기는 없을 것 같아. 물이 좀 고인 게 있더라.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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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천천히, 천천히 가. 얘들아, 내가 할게. 오, 들어갔다.
야, 이게 들어가네.
뭐 잡았어? 어? 뭐 잡았어? 보자. 아야야야. 어? 그래? 이따 들어가서 봐야 되겠네.
이게 다 물고기예요.
물고기야?
내가 그거 잡았어, 엄마. 내가 소라 잡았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승봉도에 왔습니다. 오늘은 게스트가 있어서 게스트를 부르겠습니다. 오늘의 게스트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뭐라고 해?
안녕하세요. 저는 흑기사 최하준입니다.
박수! 자, 오늘의 낚시 기준! 안녕하세요. 오늘은 승봉도에 왔습니다. 오늘은 게스트가 있습니다. 게스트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의 게스트 흑기사 최하준입니다.
박수!
와!
오늘의 황금 배지 기준은 어쩌고 저쩌고입니다. <laughs> 그러면 지금부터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제일이 뭐야?
이거 뭐야? <laughs> 걸렸어?
바늘 한 개밖에 안 나왔어. 아빠, 나 바늘이 그냥 아예 다 빠져버렸어.
뭔데?
네.
노래미?
아, 진짜. 아빠, 이거 이런 잡았어?
복어?
아빠,
복어요?
우와! 우와! 우와다!
어, 뭐다? 뭐다? 엄마 먼저 엄마.
아, 뭐야, 없어졌어, 뭐가.
야, 다 떨어졌어. 이거 한 마리 잡으려고 했.
야, 누워. 끝.
됐어.
이제 끝인데, 난? 또? 또 바꿔야 돼? 안녕하세요.
저희는 승봉도 선착장에 낚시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게스트가 있습니다.
오늘의 게스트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최하진입니다. 이제 저희 황금 배지 기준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낚시를 해서 10마리를 잡으면 배지 하나입니다.
그리고 도다리를 잡으면 배지 하고
새로운 어종을 잡으면 배지 하나입니다. 낚시 시작!
낚시하자. 아빠, 나 지렁이 한 개 빠졌었어.
벌써?
입질했는데 물이 엄청 많이 찼어. 나 지렁이 한 개 빠졌어.
입질 안 하지, 솔직히.
입질 왜? 아니, 방금 한 번 했는데.
여기 입질을 했단 말이지?
아, 우리야.
<laughs> 히트! 한 번만 할게. 한 마리 잡아줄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눈부셔.
봤어.
두 마리, 두 마리. 내게 좀 더 커. 두 마리.
우럭이야, 앙아?
우럭이야?
응. 나중에. 오. 한 마리 잡았으니까 기운이 올라오는데? 입질을 해야 주냐?
응? 와.
아니, 줄을 풀어놔.
뭔가 바닥에서 입질을 하는데?
입질, 아니야. 에? 한 번 더 간다. 아, 없다, 없다. 뭉쳐버렸어.
왔어! 와, 히트! 와, 엄청 커, 엄청 커! 와, 우럭 엄청 커!
그래요?
승봉도 우럭입니다.
저 얼마나 멀리 던지. 우와, 무거워.
오. 어?
자, 나도 간다. 구멍으로 간다, 구멍으로. 아빠, 나 구멍 왔어. 아빠, 구멍 말고 그냥 던지면 안 돼?
아니요. 어디가 포인트인지 모르겠어. 어, 있다, 있다. 어. 입질이 없는데, 어! 있어! 어! 이렇게 하면 안 써요.
근데 작은 애
야, 많은데 안 물지.
제가 잡아드릴게요. 손에 있어요?